여러분, 오늘은 페미가족부인지 여성가족부인지 구별조차 힘든 여가부와 FM 묻은 콜라보 영상을 찍고 오늘도 내가 안전하게 살아서 잘 들어갈 수 있을까? 라는 주옥 같은 명언을 남겨 페미들을 환호하게 한 보로남불의 대장 FM 전효성. 가수로 인기몰이하다가 인기가 서서히 식어간 전효성은 새로운 돈벌이가 필요했는지 페미코인에 탑승하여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나도 내가 처음이라라는 타이틀을 가진 FM 묻은 책 한 권을 소개하는데요. 그 책은 전효성이 만든 페미가 묻은 정도가 아닌 거의 페미에 젖어버린 도서로 밝혀졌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소름이 돋고 역겹기까지 하다고 하네요. 어디 얼마나 개소리를 지저대는지 같이 봐보시죠. 보로남불 전효성은 그룹 시크릿으로 데뷔 이후 글래머러스한 몸매와 당시 유행하던 꿀벅지 같은 신조어를 등에 업고 노출과 몸매로 높은 인기몰이를 하며 많은 금전적 수익과 인지도를 쌓아갔죠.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악취나는 페미 돼지들이 가장 싫어하는 예쁘고 몸매 좋고 돈까지 많은 여자라 질투심과 자격지심 포텐이 터질 만도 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노출도 하고 아이유 따라서 유튜브도 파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안 되니 페미 돼지뚱땡이 코인을 타버렸고, 정말 충격적인 건 아이유 유튜브 조회수가 말도 안 되게 잘 나와서 질투를 하는 건지 조회수 한번 떡상시켜보려고 FM 잔뜩 묻은 책을 유튜브에서 소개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성상품화에 미친 듯이 달려들던 전효성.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나도 내가 처음이라라는 페미들이 찬양할 만한 성서와 같은 책을 소개하며 여자는 화장을 하고 항상 힐을 신어야 하고 뱃살은 없어야 한다는 편견에 의해 뷰티라는 잣대가 본인을 공격했다고 하는데요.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 본인 가슴을 밀가루 반죽 주무르듯 주무르고 흔들며 신나서 춤추던 년이 할 말은 아닌 것 같네요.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전효성은 냄새나는 쿵쾅이들이 기존에 하던 탈코르셋 이야기와 남성성, 여성성 등을 사회적으로 부여한 것이기에 구분하지 말고 그 틀 자체를 없애야 하며 성별은 사회에서 부여했다는 알에서 태어난 박혁거세 신화보다 더 신박한 말을 싸지릅니다. 잘 꾸며진 아름다운 이미지로 환상을 주면서 그 행위로 돈을 버는 직업을 자신이 선택해놓고 저런 발언을 한다는 건 마치 운동선수가 운동 능력으로 나를 평가하는 코르셋 지겨워라는 말을 하고 소방관은 다 불을 끌 줄 알아야 한다는 건 편견이다 와 같은 어이가 없는 말이지 않을까요? 또한 여가부와 콜라보한 쓰레기 같은 영상에서는 오늘도 내가 안전하게 살아서 잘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FM계를 흔들 메가톤급 발언을 하게 됩니다. 자료를 보시면 전 세계 여행자들이 치안 수준에서 한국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적어도 힘들게 군복무하는 군인 장병분들이나 현장에 투입하시는 소방관분들이나 들만한 생각을 전 세계 최하위 수준의 출산율 0.7%를 자랑하며 여자는 원래 군대 안 가는 거야 하며 울부짖고 북방 무임승차를 하고 있는 저런 미친년들이 하고 있다는 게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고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돈벌이가 시원치 않아 페가부와 영상 콜라보하며 페미코인 탑승한 FM 전효성 정말 지랄 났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활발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